더팩트 강일홍 기자입니다. 9월 30일 화요일 강일홍의 오늘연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화요일, 주초인데도 벌써 이번 주도 얼마 안 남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내일 모레 목요일이 지나면 긴 추석 연휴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올해 한가위에는 징검다리 하루를 잘 조율하면 자그마치 열흘이나 되는 긴 연휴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긴 연휴를 모두가 다 반기지는 않습니다. 대기업이나 공무원들이라면 몰라도 월급을 주는 자영업자들은 그야말로 죽을 맛이라고 합니다. 한 달 3분의 1, 아니 근무 일수로 따지면 거의 절반가량을 쉬고 월급은 고스란히 한 달치를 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명절이 별로 반갑지 않은 분들은 또 있습니다. 명절 연휴만 되면 가슴이 답답해지고 삶의 의욕을 잃는다는 분들입니다. 바로 가수 김호중의 팬분들인데요. 팬덤 트바로티는 지난해부터 안팎으로 여러 가지 불안하고 속 뒤틀리는 일들이 많아 명절을 편하게 즐길 형편이 아닙니다. 오히려 걱정스럽고 속 타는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분들이 태반입니다. 지난해 첫 구속 이후 첫 명절을 맞는 심정이 그랬고 올 초 설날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첫 재판을 앞두고는 설마 실형이 떨어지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텐데요. 하지만 항소심으로 갔고 적어도 항소심에선 집행유예 정도로 풀려날 것으로 기대를 모았던 게 사실입니다. 항소심에서 1심과 마찬가지로 징역 2년 6개월형이 선고되고 대법원 상고 포기로 형이 확정되면서 절망스런 좌절감을 맛봐야 했습니다. 법에 규정된 합당한 처벌이 아니라 누가 보더라도 과하고 지나치다는 인식, 트바로티한테는 김호중에게만 가혹하게 느껴진다고 성토할 법도 합니다. 지난 8월 광복절 특사와 정치인들의 사면 복권을 보면서는 속이 터지다 못해 화병이 난다며 분통을 터뜨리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한순간 잘못된 판단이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고 이로 인한 대가가 너무나 크다는 점에서 이견이 없습니다. 똑같은 사안에 대해 들이대는 잣대가 다르면 불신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만 법은 법입니다. 김호중은 내년 11월이 만기이고 앞으로도 형기는 1년 넘게 남아 있습니다. 이미 결정된 결과는 운명처럼 받아들여야 하고 마음의 평정을 위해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게 최선일 수 있습니다. 면회를 다녀온 측근에 물어보니 다행히 김호중은 매우 차분하고 안정되게 교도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호중이 오히려 잘 지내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위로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재판이 모두 마무리되고 상고를 포기하면서 지금의 시련이 오히려 전화위복으로 될 수 있다. 이런 자기 성찰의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김호중은 현재 경기도 여주에 있는 소망교도소에 있습니다. 국내 최초 민영교도소인데요. 누구나 갈 수 있는 곳은 아니고 모범적으로 수형생활을 하는 재소자들을 대상으로 선별해 이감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긴 추석 연휴를 앞둔 팬분들한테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지금의 상황이 답답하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김호중이 비교적 편안하고 안정된 마음 상태에서 지내고 있는 현재의 수용 생활이 내년 하반기 모범수 가석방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일말의 기대감으로 팬들의 마음을 다잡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유튜버 쯔양은 먹방, 쿡방 전문 유튜버 크리에이티브입니다. 자그마치 1250만 명 구독자를 갖고 있는 엄청난 SNS 인플루언서입니다. 국내는 물론 해외의 수많은 구독자들 사이에 널리 인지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먹방 유튜버들이 주목을 받는 것은 그들이 먹는 어마어마한 분량의 음식 때문인데요. 쯔양의 경우는 먹는 음식의 양이 많은데도 체중이 증가하지 않는 체질로 그래서도 유명합니다. 유튜브 데뷔 초창기부터 어마무시하게 가파른 성장세를 기록하며 많은 인기를 끌었고 현재도 꾸준히 구독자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이버레카 유튜버들이 쯔양의 과거사 폭로를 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금품을 갈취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이 벌어진 뒤 오히려 동정론이 쏟아지며 구독자가 더 늘어났는데요. 쯔양한테는 전화위복이 됐습니다. 이런 쯔양이 최근 근황이 알려졌습니다. 망막색소 변성증으로 투병 중인 사실을 스스로 고백했는데요. 쯔양이 어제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135개 메뉴가 있는 PC방에서 XX 얼마 얼마 만원 이렇겠죠. PC방에서 지켜먹기, 이런 제목의 영상을 업로드했는데요. PC방 먹방에 나선 쯔양이 게임 도중 초등학생 때부터 시력이 이랬다. 이게 컴퓨터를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눈에 불치병이 있어서 그렇다. 사람들이 왜 라식이니 라섹 수술을 안 하냐고 엄청 편하다고 하는데 난 할 수가 없다. 바로 망막색소변성증 때문이다. 나중에 실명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털어놨습니다. 망막색소변성증은 눈에 들어온 망막에 색소가 쌓이면서 망막의 기능이 소실되는 유전성 질환으로 손상이 심하면 경우에 따라 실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연예계에선 개그맨 이동우가 망막색소변성증 진단을 받은 뒤 시력이 점점 나빠지면서 결국 실명에 이르게 된 사실이 있죠. 쯔양은 얼마 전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도 자신의 시력에 대해 언급한 바 있습니다. 렌즈 무게 때문에 안경이 코끝까지 내려간 상황에 일부 시청자들의 지적이 이어지자 진짜 억울하다. 나도 방송 보면서 안경이 왜 저렇게 내려갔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내가 일부러 내린 게 아니라 평소 모습이 그렇다. 시력이 너무 안 좋아서 안경알이 무겁다 보니 저절로 내려가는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시력이 극도로 안 좋은 것은 아마도 망막색소 변성증을 앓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배우 방은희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제 방송된 채널A 절친 다큐멘터리 4인용 식탁에 출연한 방은희. 방은희는 제일 잘한 건 이혼, 제일 못한 건 결혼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두 가지 의미 다 어찌 보면 상반된 것 같은데 결론은 하나인 것 같습니다. 결혼은 했지만 이혼, 두 번 이혼했죠. 두 번 결혼, 두 번 이혼. 지금의 현실에 대해서 얘기한 것 같은데요. 방은희는 만난 지 33일 만에 첫 결혼을 했고 또 두 번째 결혼 때도 만난 지 30일 만에, 한 달 만에 전격 결정해서 결혼이 이어졌다. 굉장히 빠른, 보통은 뭐 2년, 3년 교제하다가 뭐 많게는 그런 러브스토리도 많지만 10년, 20년 서로 연모하다가 결혼한 그런 사례도 많습니다. 사실 30일만, 한 달 만에 만나서 결혼한 건 좀 빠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방은희는 결혼이 뭐 별거냐, 친구처럼 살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다고 그러죠. 스스로 교만했던 것이다. 진심으로 알고 보면 상대방이 아니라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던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방은희는 2000년 성우 성완경과 결혼했다가 2003년에 사업 실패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또 그로 인한 성격 차이 갈등이 생기자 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이혼했습니다.
그리고 7년 뒤인 2010년에 NHEMG 김남희 회장과 재혼합니다. 하지만 이 결혼도 9년 만인 2019년에 파경을 맞습니다. 연애나 결혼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게 결과적으로 두 번의 실패를 가져온 원인이 됐다는 것인데요. 결혼 상대자를 만나고 평생 배필로 받아들이는 데는 사실 진지해야 맞습니다. 저의 짧은 소견과 개인적 경험에 의하면 사랑도 결혼도 결국 선택입니다. 가볍게 하면 가벼워지고 신중하고 진중하게 하면 깊이가 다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남자나 여자, 이 사람과 일생 동안 고락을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서야 결혼을 하는 게 맞습니다. 방은희는 성격이 화끈하고 분명한 스타일입니다. 한마디로 똑 부러지는 스타일인데요. 바로 얼마 전 저도 강남에서 지인들과 같이 방은희와 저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데뷔 직후 거침없는 시원시원한 이미지, 아주 저도 오랜만에 만났는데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서울예전 연극과 졸업 후 연극 무대를 시작으로 연예계에 발을 들였고 뮤지컬, 영화, 드라마, 시트콤에서 차례로 자신의 특유의 당차고 거침없는 모습을 보여주며 연예계에 빛을 보였습니다. 특히 영화 비오는 날 수채화를 시작으로 새양지 상륙작전, 장군의 아들, 젊은 날의 초상 이런 영화죠. 90년대 이후에 활약은 도드라졌습니다. 어젯밤 방송된 4인용 식탁에서 방은희는 사랑에 대해 연기하는데 사랑이 뭔지 모르겠다. 결혼은 실패했지만 그나마 잘한 건 아들을 낳은 것이다. 아이를 낳았을 때 내가 여자인 것에 너무 행복했고 감사했다. 내가 살아있는 이유이고 존재의 이유라고 진한 모성애를 드러냈습니다. 재혼 상대였던 두 번째 남편 김남희 씨, 저도 아주 잘 아는 분입니다. 연예계에서는 임창정 같은 수많은 가요계 스타들을 탄생시킨 매니저로 유명한데요. 두 번째 결혼과 이혼 부분에 대해서 방은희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는 정말 안 하려고 했다. 남자친구는 사귀겠다. 하지만 결혼은 안 하겠다. 아들이 3살 때 엄마 장난감 가게에서 아빠 좀 사다 줘 이렇게 말하면 늘 가슴이 미어터졌다. 그러던 중에 만난 분이 바로 김남희 씨란 얘기죠.
당시 정말 사랑 그런 거 없이 엔터테인먼트 대표이고 강한 사람이라고 하니 그런 사람이면 우리 아이 아빠가 돼줄 수 있겠다 싶었다. 그런데 생각보다 그쪽도 재혼인데 그쪽은 아이가 없다 보니 잘 모르는 것 같더라. 같이 식사하는데 살갑게 대화하는 것도 거의 없었다. 이런 부분을 이제 방은희 씨가 두 번째 이혼하게 된 배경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결국 방은희 입장에선 사랑도 받고 아들과 함께 의지하고 위로받고 싶었는데 자신은 물론이고 무엇보다도 어린 아들이 사랑받는다는 느낌이 없어서 결국엔 다시 홀로 혼자 살아가기로 결심을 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방은희는 아들이 어렸을 때 재혼을 했는데 3살 전후 직후에 재혼을 한 건데 9년의 세월이 흘러서 아들이 고등학교 때 결국 갈라섰죠. 이 아들이 현재는 미국 보스턴 인근에 있는 터프츠 대학교에 다닌다고 합니다. 제가 한 달 전에 방은희 씨를 직접 만났을 때 이런저런 불편한 상황들이 모두 정리되고 비록 지금 아들과 단둘이지만 오히려 성인이 된 아들이 이제는 든든한 버팀목이 돼주고 엄마와 친구처럼 어떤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서로 공유하고 대화를 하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마음이 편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특유의 옛날에 20여 년 전에 그 방은희의 본래 모습이 다시 그대로 드러난 것 같아 참 보기 좋았습니다. 요즘 독특한 제목의 드라마 한 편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KBS ETV에서 방영 중인 친절한 리플리입니다. 리플리라는 용어는 소설이나 영화 속 주인공 이름에서 유래한 심리적 현상을 가리킵니다. 단순한 허풍을 넘어 거짓을 스스로 믿게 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파생된 리플리 증후군이라는 단어도 대중문화 용어로 자주 언급되는데요. 단순 거짓말을 넘어선 심리 현상을 설명할 때 쓰는 말입니다. 일일 드라마 친절한 리플리가 방송 6회 만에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8.5%를 기록하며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동시간대 1위로 계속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젯밤 9월 29일 방송된 6회에서는 극중인물 차정원이 주영채의 신분을 빌려 진세훈과의 관계를 이어가던 중 공난숙에게 멱살을 잡히며 정체가 발각될 위기에 놓이는 충격적인 엔딩이 전파를 탔습니다.
차정원은 배우 이시아가, 주영채는 이효나가, 진세훈은 한기웅이, 공난숙은 이승연이 각각 연기하고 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차정원은 주영채 행세를 하며 데이트에 나섰다가 주하늘과 마주치며 흔들리는데요. 결국 과거 주영채에게 당했던 배신감을 토로하며 잠시 속내를 드러냅니다. 진세훈이 등장하면서 위기를 모면하지만 차정원의 거짓은 점점 깊어지고 공난숙의 집요한 추궁으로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방송 직후 시청자들은 일일 드라마에서 보기 드문 속도감, 연기파 배우들이 만들어내는 팽팽한 긴장감 압도, 벌써 다음 회가 기다려진다는 등의 호평을 쏟아냈습니다. KBS ETV에서 방영되고 있는 친절한 리플리는 거짓과 욕망의 소용돌이 속에서 인생 역전을 꿈꾸는 모녀의 파란만장한 이야기입니다. 강일홍의 오늘 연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